전승은 성경보다 낫다. 195페이지. 14번이 이제 마무리돼 갑니다. 8장 장로교회는 신조 중심으로 움직인다. 신조가 세워져야 성경 해석의 권위도 세워지게 되고 치리와 정치적 그런 질서도 생겨지게 되고, 성경이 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성경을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 어떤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갈 것인가 라고 했을 때는 같은 신앙 고백 아래 묶이는 거고 같은 그 치리 행위에 묶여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동체와 공교회가 함께 고백하는 성경 해석에 대한 기준이 필연적으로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신조가 형성이 되고 나면 거기에 맞춰서 예배 규범들을 확장하고 거기에 맞춰서 치리적 법적 규범들을 더 성경에 없는 부분들을 충분하게 또 이렇게 확장시켜서 그때그때 필요한 규준과 원리들을 적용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런 과정에서 카톨릭은 성경으로부터 신조로 이렇게 구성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카톨릭에도 신조가 있긴 있어요. 그러나 그 신조는 로마 교황 한 사람이 결정하는 방식으로의 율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동방교회는 전체 회의가 신부들 그룹이 결정하는 그런 권위를 강조하기도 하고, 또 회중교회는 한 개인이 그 모든 것들을 결정하기도 하고, 그러나 장로교회는 그 성경을 하나님이 대표로 세워준 그런 대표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세워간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한편적으로는 로마 교황과 동방교회가, 정교회가 성경에도 없는 내용을 가지고 한 개인이나 단체가 규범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체가 규범을 정하는 거는 우리랑 또 이게 겹쳐 있기도 해요. 그러나 이들에게는 성경에도 없는 것을 법으로 정하는 이런 부분은 달라요. 우리는 철저하게 성경에 기초해서 법을 만드는 겁니다. 자, 성경에서 기초해서 법을 만드는 거는 우리나 독립파나 회중교회나 비슷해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을 우리는 위탁된 대표자들을 통해 가지고 그 규범화시키는 것이고, 회중파들은 한 개인이 그 모든 결정권을 갖는 겁니다. 그랬을 때 누가 객관적으로 위험성이 덜하고 안전하냐라고 했을 때는 위임된 대표와 전문가들이 그것을 결정하고 해석해내는 것이 한 개개인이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안전하다라는 거예요. 한 개개인이 여럿이 하든 하나가 혼자 하든 감독교회를 표방하는 로마 교황하고 뭐가 다르냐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결론은 한 개인이 모든 결정 판단을 혼자 하는 건 동일한 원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성경 해석을 어떤 식으로 교회가 받아내고 어떤 식으로 적용해내는가에 대한 하나의 그 명분과 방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은 툭 던져져 있는데 그 성경을 성도들에게 전해주려고 하니까 여러 방식들이 발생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가장 안전한 방식으로 그 성경을 전달하는 것과 또 적용하는 데에 여러 스타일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중에 우리는 장로교 형태가 가장 안전하고 또 성경에서 또 적극적으로 또 추천해주는 성경적 정치로 그렇게 판단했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카톨릭이 로마 교황이 결정한 그 하나하나의 내용들을 계속 자기네들이 전승해왔다라고 하는 이러한 전통에다가 기대가지고 이렇게 그 권위를 확보하고 이러는 부분들은 정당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조금 우리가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우리도 전통을 존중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오직 성경 그러니까 칼빈이 관습과 전통을 아예 다 무시한 줄 알아요. 그런 이제 기독교 강의를 읽다 보시게 되면 성경에서 명시적으로 말하지 않고 있는 부분들, 문맥적 추론을 통해서도 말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초대교회 때 그 시대에 나름대로 임의적으로 목사님들과 교회가 어떤 질서를 마련해 놨습니다. 그러면 그게 다음으로 종교개혁 시대 갔을 때, 중세 시대 갔을 때 그냥 무리가 없으면 그 정도로 그냥 계승한 거예요. 근데 중세 시대는 거기다가 막 짬뽕을 하고 변형을 하고 첨부하고 또 막 이러다 보니까 더 많이 망가진 거예요. 망가지긴 했어도 초대 교부들이 했던 관습들이 일부 남아 있어요. 종교개혁을 하고 나서 카톨릭의 교리를 완벽하게 개혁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의 예전을 개혁하려고 했어요. 그렇지만 그 타겟 대상이 되지 않은 나머지 부분들은 관습적으로 해오던 그것은 중세시대가 한 게 아니고 초대교회가 그렇게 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냥 이거는 그냥 우리가 존중해주자. 안수. 카톨릭에서도 안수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그러면 목회자 임직을 할 때 안수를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그래서 어떤 파들은 안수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선포만 해줘요. 공포만 해주는 데도 있어요. 직접적 그 계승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카톨릭에서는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 근데 이것도 개혁의 대상이 될 것 같은데 그냥 내비뒀어요. 그래서 칼빈파 쪽에서도 다 그냥 이렇게 안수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걸 공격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모든 질서를 없애고 싶었던 재세례파 쪽에서 이거 카톨릭적인 거고 이것도 구약의 율법적인 거 아니냐라고 했을 때 신약에 중단됐는데 왜 자꾸 구약적인 율법을 행하고 카톨릭적인 그런 안수를 행하느냐 했을 때 우리는 구약적 율법은 아니다. 그러니까 십일조론 비슷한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또 조금 차이가 있기도 하지만 우리는 율법적으로 구약의 그런 스타일로 안수를 행하는 건 아니다. 그렇다고 카톨릭의 사도적 계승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예 교황에게 안수받으면 권위가 세워지는 그런 안수는 아니다. 그런데 목사를 어떤 식으로 구별시켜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있다. 그런데 우리 초대교회 선조들이 중세시대가 그걸 시도한 게 아니고 우리 선조들이 그걸 시도했는데 카톨릭이 망가뜨린 거예요. 그러니까 망가뜨린 부분만 걸러내면 되는 겁니다. 우리 어거스틴이 초대 교부들이 했던 그 좋은 것들을 왜 버리냐? 그래서 안 하는 것보다 엉꼬 하는 게 낫겠다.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런 전통적 관습의 좋은 것들은 그냥 인정해 주는 겁니다. 기도할 때 손을 들어야 되나? 안 들어야 되나? 이런 것도. <laughs> 인간의 본성에서 혼자 기도하다가도 하나님 어떻게 됩니까? 뭐 이렇게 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뭐 이럴 수도 있는 것이고, 막 기도하다가 땅바닥에 엎드려갖고 울 수도 있는 거고, 그냥 그건 본능이지. 카톨릭처럼 이 시간에 무릎 꿇고 이런 시간, 카톨릭에 그렇죠. 무릎 꿇는 시간이 있고 또 뭐 이렇게 하고 시간이 따로따로 딱 이게 법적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본능에 맡겨라. 공적으로 기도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공적에는 똑같은 소리에 맞춰서 이렇게 방언이라든가 이상한 소리 외국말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국어로 똑같이 이렇게 해야 되지만 개별적 기도 때는 좀 더 자유롭게 본성에서 우러나는 대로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기도해라. 그러면 눈물을 흘리면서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그런 게 어딨냐. 그건 그냥 기도하면서 성령 하나님 이끄신 대로 눈물이 나면 눈물 흘리는 거고 안 나면 안 나고 그러는 것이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의 전통에 대한 부분들을 이게 이제 잘못 오해가 되면 칼빈주의를 하는 사람들이 전통을 그냥 아예 다 없애려고 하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전통을 그냥 그걸 복고주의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그 칼빈을 그렇게 좋아하시는 이제 그런 분들이 그 안양에 계신 분도 복고주의 형태로 칼빈이 했던 그 모션, 만약에 녹음기가 남아 있었으면 칼빈이 했던 음성대로 똑같이 하려고 그럴 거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조용기 목사 하면 조용기 목사가 음성까지 따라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건 아니라는 거죠. 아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음성이 있는데. 그래서 전승에 대한 이 부분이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잘 오해 없이 이렇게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한 문장만 좀 읽어봅시다.
셋째 줄부터 읽어봅니다. 물론 그리스도께서도 사도들에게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하셨다. 그들은 이것을 성경에는 없으나 관습에 의해서 받은 명령이라고 설명한다. 그러나 이것은 얼마나 파렴치한 일인가. 그러니까 우리도 관습을 이야기하고 저들도 관습을 이야기하는데 저들은 성경에서 없는 그런 것들을 관습으로 끌어내고 또 인간의 본성을 어기는 그런 관습을 끌어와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세상에 40일을 금식을 하라는 거예요. 그 성경에 있고 없고를 떠나서 사람 죽이는 겁니다. 일정한 그 금식 기간들, 순례 기간들. 그러니까 그건 인간의 본성을 넘어서는 그런 행동들이라는 거죠. 인간은 먹어야 되고 보살핌을 받아야 되는 기본적 체계가 있는데, 그래서 칼빈이 기독교 강요 읽다 보면 이건 본성적으로 틀린 것이다 이런 말 많이 해요. 성찬 같은 경우도 성경적으로도 틀렸고 이건 본성적으로도 이건 틀렸다. 애들한테 이게 예수님이다 이러면 미쳤다고 그러지, 정신 나갔다고 그러지, 세상에 빵을 갖다 놓고 이거 예수님 살이다 그러는 게 그게 말이 되냐. 이건 상식적으로 본성적으로도 틀렸다 이런 말을 많이 써요. 읽다 보시면 쭉 내려오셔서 중간쯤에 나는 어거스틴이 한 말을 내놓을 것이다 이러면서 같이 읽어봅니다. 밑에서 읽어야 되죠. 주께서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았는데 우리 가운데서 누가 감히 이 일들이라 저 일들이라 말할 수 있겠느냐. 또 감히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어떤 증거를 제공할 수 있는가. 그래서 함부로 인간의 본성을 넘어서거나 또 개별적인 성경의 기반을 확보하지 못한 그런 전통과 관습들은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승 하나와 관습 하나를 해석하는데도 이렇게 서로 차이가 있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장로교는 그 전통과 관습을 무조건적으로 수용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예 안 받는 것도 아니고 일정 부분 성경에 기초해서 교회사적으로 또 성경의 교리사적으로 살펴서 관습을 존중할 건 존중하고 존중하지 않는 것은 또 우리가 개혁할 것은 또 이렇게 개혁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직분론이라든가 이런 데 들어가 보게 되면 또 관습적으로 우리가 지켜오는 것들이 있어요. 전도사, 강도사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성경에. 그러니까 성경에 없는 직분은 다 없애야 된다. 그게 맞는 말 같은데 삼직만 있으니까 삼직만 남겨놓고 다 없애라. 아주 과격한 식의 그런 개혁을 밀어붙이면 맞는 말 같은데? 그러면 당장 신학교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 신학교가 있다는 말이 어디 있어요? 뭐 선지동산, 뭐 구약에 뭐 그게 지금 신학교하고 그런 시스템입니까? 그건 일정한 하나의 도제교육에 끌고 다니면서 선생님 밑에서 졸졸졸졸 쫓아다니면서 그런 어떤 형태인지 아무런 어떤 형태도 없는데 지금과 같이 이렇게 시스템이 갖춰진 신학교가 어디 있어요?
그러면 목회자 양성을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면 신학교의 관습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태까지 해왔던 커리큘럼에 대한 관습도 있고 여러 가지 하나의 전통도 있고. 그러면 이제 그런 면에서 문제가 되는 거는 예를 들자면 설교를 다 작성해 갖고 와갖고 지난번에도 우리가 잠깐 이야기하다가 그대로 이렇게 읽어요. 조나단 에드워즈가 그게 유명해요. 토시 하나도 안 바꿉니다. 그럼 이게 설교학을 가르칠 때 이게 가장 핵심적 모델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그분이 사용하신 특수한 방식인 거고, 보통은 설교문을 작성하면서도 거기에 자유로움이 좀 탄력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국어책 읽듯이 하지 않아요. 독립파 쪽에서는 거의 그렇게 국어책 읽듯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렇게 합니다. 부흥사들은 어떻게 해요? 설교문 없어요. 그냥 즉흥적으로 막 그냥 떠들어대니까 막 삼천포로 빠졌다가 별 얘기 다 했다가. 그러면 장로교 어떻게 합니까? 장로교 스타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족보가 없으니까 이게 우리 건지 아닌지를 모르는 거예요. 17세기에, 16세기에 제네바 학교도 그렇고 모든 학교가 이제 세워질 때 칼빈이 지난번에 슬쩍 얘기했잖아요. 중세시대는 논리학, 철학을 기본으로 했지만 새로 세워진 학교는 철학은 개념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철학의 아리스토텔레스는 버리고 일반 철학 개념을 소중하게 여기는 일반 철학은 존중하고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나머지 논리학 대신에 수사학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칼빈이 제네바에서 그렇게 하고 난 이후에 거의 대부분의 스트라스부르크도 그렇고 그 칼빈도 그걸 스트라스부르크에서 부처에게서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그래갖고는 그 부분들을 펼쳐서 거의 종교개혁 시대 때는 수사학을 필수적으로 목회자가 배워야 됩니다. 수사학은 뭐예요? 웅변학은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웅변과 논리학이 약간 결합된 형태가 수사학이에요. 왜 그러냐면 설교는 학교 강의가 아니다. 칼빈이 이제 그런 얘기를 늘 많이 합니다. 설교는 절대로 강의가 아니다. 강의는 누가 해요? 교사가 하는 겁니다. 교수, 신학 교수가. 그래서 교수, 목사, 장로, 집사 네 형태가 있는 겁니다. 둘을 합쳐서 다 그냥 목사님이라고 그러는 거고. 목사님은 뭐라는 거냐? 수사학을 가지고 강력하게 성도들의 마음에 성경의 개념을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언변을 통해 가지고 설득해내는 거예요. 그렇게 사시면 안 된다라고 경고하는 거예요. 근데 경고하는데 여러분은 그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죄악이 있습니다. 이 죄악을 지면 우리는 벌을 받습니다. 이거 하고 그렇게 사시면 됩니까? 그렇게 살면 죽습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제발 그렇게 살지 마세요. 이거 하고 <laughs> 이게 수사학인 겁니다. 그래서 눈을 마주치고 눈 하나 한 사람 한 사람을 봐가면서 성도들에게 호소하고 설득하고 애원하고, 그렇지만 감성적으로가 아니라 논리성을 가진 교리를 가지고 깨우쳐주고 그 논리로 이해시켜주고 그 다음에 호소하는 것이 이쪽으로 돌아오셔야 된다는 걸 강력하게 어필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그들은 다시 교회는 사도들의 글에 몇 가지를 첨가할 필요가 있었다느니 사도들은 다시, 이건 다른 겁니다. 그건 강의에서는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설교에서는 우리 장로교 전통은 수사학입니다. 좀 간곡하게 온몸을 실어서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설득해내는 거예요. 또 성도들이 잘못하고 있을 때는 막 이 강대상이 막 부서지도록 호령을 치고 경고하고, 그렇게 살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다고 호통치고. 근데 이제 청교도는 이제 감성적인 부분이 조금 많이 간 거고, 이쪽은 한쪽은 자칫 잘못하면 이제 너무 강의식 스타일로 이렇게 읽는 스타일로 이렇게 이제 한쪽은 간 거고. 그러니까 우리 장로교 쪽에서 반반씩 빼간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우리 전통과 관습에 대한 부분을 좀 이렇게 오늘 한 부분 정도만 이렇게 좀 다뤄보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